상호 존중이란 키워드 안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오, 좋아요.
빠른 일처리를 할 수 있는 일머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아, 일머리 너무 중요하죠. 좋습니다. 네. 자, 외치고 보는데 지금 정답을 맞춰버렸어요. 네. 최근에 들었던 인정의 말 있습니까? 주변 동료나 뭐 상사로부터.
아직 없습니다.
아직 없습니다. <laughs> 자, 듣고 싶은 인정의 말 있습니까?
어우, 일 잘한다.
일 잘한다. 한번 해줍시다. 준비, 시작.
어, 일 잘한다.
<laughs> 네, 자.
원래.
아, 성격이 매우 급하신 분 같습니다. 정답입니다. 오조. 아니, 지금 안 일어나도 돼요. <laughs> 정답입니다. 우리 팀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
아름답네요. 예. 정답은 5개입니다. 직장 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. 다 열심히 합니다. 내 역할을 다 잘 수행해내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데 그것이 이제 모여가지고 어떤 퍼즐을 맞출 때 그때 그것이 잘 수행이 되는지 실행이 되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요.
이조, 이조.
이조.
표정이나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좀 더 예의 바르게.
아, 예의 바르게 표현을 하자. 좋아요. 역시 역시 아름다워요. 자, 잘 된 거기 때문에 정확히 맞힌 팀에 500점 드리겠습니다. 자세, 태도. <laughs> 정답 인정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러니까 시키는 것만 하지 말고 주도적으로 좀 찾아서 했으면 좋겠대요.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. 그리고 뭐 일 줬을 때 아, 이거 제가요? 왜요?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. 3조 3조.
일은 마무리 되었는가?
마무리 되었는가? 네. 퇴근 인사. 말만 하면 다 주는 시스템이에요. 빨리 말하세요. 네.
자기 정리하는
이조, 이조. 소등.
예.
불 끄고.
<laughs> 철회하실 팀 철회하셔도 괜찮아요. 2조 그대로 갑니까?
철회.
철회. 아, 네. 와. 한 말씀을 우리 행동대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텐션이 확 떨어지시네요. <laughs> 네.
저도 함께 열정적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모두가 즐거운 그런 시간이 됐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시상식이네요. 시상식. 예.
그리고 가장 고생하신 강사님께 정말 감사한.
아이고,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예, 고맙습니다. 우리 1등은 아니었지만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한 팀원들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예.